양면 가공을 하기 위해서 vcarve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파일 생성하시면 되고요. 어, 작업 형식은 단일 측면이 아니고 양측면, 요 양측면으로 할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일 해서 첫 번째로 가공을 하고 두 번째로는 밑에서 가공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첫 번째로는 위에서 가공하고 이 부재, 목재를 돌려서 다시 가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가공이 되고 이 밑에도 가공이 되고 이렇게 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작업 크기, 제가 가지고 있는 목재의 크기는 폭은 이백 밀리미터, 높이도 이백 밀리미터, 두께는 삼십 티짜리, 삼십 밀리미터짜리로 저는 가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Z의 제로 위치, 우리 Z축의 제로 위치는 보통 소재 surface로 많이 하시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일, 이, 또 이, 일 이렇게 돼 있죠. 일이 첫 번째로 가공할 부분, 이가 뒤집어서 두 번째로 가공할 부분이에요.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둘 다 소재 surface로 진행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와이 원점, 엑스와이 원점은 저는 보통은 좌측 하단에 놓기는 하지만 이번에는 가운데로, 가운데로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측면 사이의 방향 플립은 어, 목재를 가공, 윗면을 가공을 한 다음에 돌려서 다시 아랫부분이 위로 오게 해서 가공을 할 건데, 어떤 방향으로 돌릴 거냐, 이렇게 좌우로 돌릴 건지 아니면 이렇게 뭐 위아래 상하로 돌릴 건지, 저는 좌우로 돌리는 걸로 해놓고 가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까지 설정이 되셨으면 확인을 누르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도면을 불러와야 되겠죠. 여기 쓰리디 clip art에 들어가셔서 clip art 하시면 저 같은 경우는 애니멀에서 이 물고기, 네, 이 물고기를 한번 가공을 해볼 거예요. 어, 이 물고기가 사이즈가 지금 백삼십팔에 오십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사이즈를 조금 변경을 해볼게요. 여기 그리기에 들어가셔서 이쪽에 선택 대상 크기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엑스와이 링크 클릭하시고요. 폭은 저는 백팔십 하시면 높이도 자동으로 설정이 되죠. 그래서 적용 하시면 이게 좀 커졌죠, 물고기가. 닫게 하시고, 그런 다음에 요거를 저는 가운데로 좀 정렬을 해볼게요. 가운데로 정렬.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쓰리디 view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물고기가 이렇게 아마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될 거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거를 Y축 기준으로 한번 이렇게 정렬을 해보시면 지금 현재 물고기 높이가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조금만 더 뚱뚱하게 해볼게요. 여기 모델링에 들어가셔서 배율로 기울기 또는 이걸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번에는 이 배율로 기울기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현재 높이가 십일 점 칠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저는 이거를 십오 밀리미터 정도, 부재가 삼십 티니까 꽉 채워가지고 십오 밀리미터 정도 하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왔죠, 방금. 네, 이렇게 해서 약간 뚱뚱한, 기존보다 뚱뚱한 걸로 이번에는 요거 선택 구성 요소 주위로 벡터 바운더리 생성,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요게 기본 저희가 물고기죠, 요거. 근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요쪽에 선이 하나 생깁니다. 바운더리 주변으로, 물고기 주변으로. 그래서 요거를 하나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요 물고기를 가공을 하게 되면 어쨌든 얘도 탭을 줘야 돼요. 탭을 줄 때는 쓰리디 탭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쓰리디 clip art에 들어가셔서 쓰리디 탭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쓰리디 tabs 여기에서 저는 첫 번째 걸로, 뭐 다른 걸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첫 번째 걸로 이걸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회전을 할게요. 회전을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쓰리디 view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지금 요것도 모델링에 다시 들어가서 지금 요게 요 탭이거든요. 요거는 물고기고 요거는 탭인데 요것도 여기를 들어가서 항상 높이를 저는 이 밀리미터 정도로 맞춰 놓을게요. 그러면 얘가 좀 낮아졌죠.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다시 그리기에 투디 view로 들어가셔서 요거를 복사 그리고 붙여넣기 해서 하나를 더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이것도 약간 이렇게 회전을 해서 이 정도. 그래서 이것도 쓰리디 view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에서 혹시 이렇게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뭐냐면 이 모델링에서 지금 요거 보이시죠? 요거 얘네들 이렇게 닫혀 있는 애들. 예를 들어서 요거를 하나를 보고 요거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돼 있어야 지금 요 물고기 안에 탭이 이렇게 잡히는 거고요. 혹시나 뭐 다른 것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으면 올라탑니다. 탭이 물고기 위로. 보시면 이렇게 올라타죠. 이렇게 올라타지 않게끔 요거는 꼭 요 모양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가 전부 다 요 모양으로 돼 있게끔. 이번에는 이 물고기를 이제 반대로 지금 첫 윗면은 다 가공할 수 있는 도면이 완료가 됐는데 밑에 면도 도면을 그려야 될 텐데 정확하게 좌우로 옮겼을 때, 뒤집었을 때 정확하게 사이즈가 좌표가 맞을 수 있도록 구멍을 세 개를 뚫어줄 겁니다. 원 그리기 클릭을 하시고요. 저는 지금 팔 밀리미터짜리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를 뚫어줄 거예요. 요 구멍에는 목다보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 기계 베드면 혹시 spoil board가 있으면 spoil board 또는 위에다가 뭐 합판이라든지 아니면 엠디에프라든지 이렇게 되는 걸 깔아놓고 거기에 구멍을 뚫고 이 목재 소재에도 구멍을 뚫어서 서로 이렇게 겹치게끔 만들어 줄 때 사용하는 구멍들이에요. 그래서 목다보가 들어갈 거라서 혹시 목다보가 나는 팔 밀리미터가 아니고 육 밀리미터다 그러면 육 밀리미터짜리로 뚫으시면 되고요. 다른 사이즈가 있으시면 뭐 다른 사이즈로 뚫으셔도 됩니다. 기본적인 도면은 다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얘네들을 전부 이렇게 드래그 이렇게 해서 오른쪽 클릭을 하시고 다른 측면으로 복사 요거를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요 도면이 반대면으로 복사가 되어 있어요. 그건 어디서 보냐면 이 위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 보이시죠? 지금 화살표가 위에서 아래 지금 윗면을 가리키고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제 이번에는 화살표가 바뀌면서 밑에 면이 나옵니다. 밑에 면이에요, 이 부분은. 그래서 여기 테두리, 여기 눈금자 있는 부분이 주황색이면 밑에 면, 여기 회색이면 위에 면이에요. 이렇게 해서 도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공구 경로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첫 번째로는 저는 밑에 면 이렇게 보시면 요 구멍들이지, 밑에 면에서 요 구멍, 요거 구멍 세 개, 요 세 개를 뚫을 거예요. 먼저 어떻게 뚫을 거냐면 이게 드릴링 공구 경로 들어가서, 아, 들어가기 전에 참 어, 쓰리디이기 때문에 소재가 지금 요렇고 이렇게 할 거다라고 먼저 이쪽에서 나올 겁니다. 그럼 이거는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드릴링 공구 경로에서 시작 깊이는 영이고 가공 깊이는 저는 십육 밀리미터를 뚫을 거예요. 왜 십육 밀리미터를 뚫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목다보의 사이즈가 팔에 삼십짜리거든요. 그러니까 삼십을 반으로 나누면 십오인데 어, 목다보 자체가 삼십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일 밀리미터를 더 뚫어주는 겁니다. 십육 밀리미터를 뚫을 거고요. 공구는 저는 드릴 비트가 아니고 end mill로 선택을 할 거예요. End mill로, 어, 패스 깊이는 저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줄 거고요. 그렇게 하고, 어, 스핀들 속도, 어, 이천이 아니고 이만, 피드 레이트 천팔백에 plunge 오백 정도 해서 적용, 선택 하시면 end mill 육 밀리미터짜리가 선택이 됐어요. 그리고 획드릴을 저는 사용을 할 겁니다. 획드릴은 비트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위로 나오고 들어갔다가 또 위로 나오고 들어갔다가 위로 나오고 하는 거고요. 가공 시작 깊이 위로 저는 복귀하는 걸로 열이 좀 잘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서 미리 보기를 하시면 이렇게 구멍 세 개가 뚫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윗면. 자, 윗면이고요. 투디뷰로 넘어가서 이번에도 요거하고 요거, 요거, 요거를 드릴링 공구 경로로 뚫어볼게요. 똑같이 십육 밀리미터 뚫을 거고요. 이번에는 소재에다 뚫는 겁니다. 소재에다가 똑같은 공구 end mill 육 밀리미터짜리로 똑같이 아까와 똑같이 해서 계산 해서 미리 보기 하시면 이제 이렇게 뚫을 거죠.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 바닥에, 바닥면에 이렇게 뚫린 부분에다가 옥타브를 이렇게 삽입을 하고요. 반대쪽 이제 부재를 이렇게 놓고 덮으면 요 사이에 딱 맞게 들어갈 겁니다. 네, 그렇게 가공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요 물고기 부분을 가공을 해야 될, 황삭을 먼저 가공을 해야 될 건데, 어, 요거는 황삭을 어떻게 가공을 할 거냐면, 아까 요 부분 있었죠? 요 부분, 요 선으로 되어 있는 요 벡터 부분, 요 벡터 부분 안쪽으로만 가공을 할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 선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황삭, 여기에서 공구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겠죠. 공구 선택하시고, 어, 저는 end mill 육 밀리미터짜리로 가공을 해볼게요. End mill 육 밀리미터짜리로 이 정도 있는 상태로 가공을 해볼 건데, 어, 여기에서 겹침을 저는 팔십 또는 구십을 주거든요. 이 이유는 요 겹침이라는 거는 요 팔십을 주면 팔십 퍼센트만큼은 겹쳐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만 겹치고 삼십 퍼센트는 겹쳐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겹침을 이렇게 많이 주면, 팔십 퍼센트로 주면 속도가 좀 빨라질 겁니다. 계속 겹치는 거를 많이 겹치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덜 겹치게 하는 게 속도가 좀 빠를 거예요. 그래서 저는 팔십 퍼센트로 해놓고 선택하시고요. 가공 limitry boundary는 선택된 벡터, 이 세 번째 거 선택된 벡터로, 벡터로 할 겁니다. 요걸로 하시게 되면 요 벡터 안에 있는 부분이 다 가공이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 아까 만들어 놨던 요 벡터 있죠? 요 벡터 안쪽만 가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boundary offset을 육 밀리미터를 주면 여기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밖에까지 이렇게 요만큼이 가공이 되는 겁니다. 왜 요거를 육 밀리미터를 주냐면 나중에 여기를 이제 뒷면에서 잘라낼 거거든요. 잘라낼 때 한 번에 잘 잘라지라고, 좀 얇게 잘라지라고 가공, 어, boundary offset을 육 밀리미터를 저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황삭 전략은 Z레벨 또는 쓰리디 지그재그 이렇게 있거든요. 어, 둘 다 약간의 뭐 장단이 있기는 한데 저는 쓰리디 지그재그로 가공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방향은 X축에 따라서 이렇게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을 눌러보시고 미리 보기를 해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가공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황삭이 끝났고요. 이번에는 정삭.
정삭은 이제 공구 이번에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저는 taper bellows, taper bellows 오 점 사 도짜리, 일 점 오짜리 요걸로 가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여기에서 겹침은 제가 이십 퍼센트를 줬죠. 이십 퍼센트라는 거는 이십 퍼센트 말고 팔십 퍼센트만 겹치고 이십 퍼센트는 겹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가 겹친다라는 거죠. 겹침이 좀 많을수록 가공물이 조금 더 가공의 표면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선택 하고 boundary offset은 마찬가지로 저는 육 밀리미터를 줄 거고요. 어, 영역 가공 전략, 가공 전략은 offset으로 할 수도 있고 지그재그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 할 수 있고 offset으로 가운데부터 이렇게 파지게끔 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가운데부터 이렇게 파지는 걸로 offset으로 해서 계산. 어, 정삭 같은 경우는 시간이, 계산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올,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올 거고요. 선택 공구 경로 미리 보기 하시면 이렇게 가공이 될 거예요. 그러면 앞면 가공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뒤집어서 반대면 가공을 해야 되겠죠. 이 투디뷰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바닥면, 바닥면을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선, 아까 만들어 놨던 요 선, 선을 기준으로 황삭에 들어가셔서 공구는 똑같이 육 밀리미터 end mill 똑같은 걸로 그냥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그 boundary, limit boundary는 선택된 벡터, boundary offset 육 밀리미터 이렇게 지그재그 계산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되고요. 이번에는 정삭, 아까하고 똑같죠? taper bellows 있는 거, 그리고 선택된 벡터로 이렇게 가공하는 거, boundary offset 육 밀리미터 그래서 계산, 이렇게 계산을 하시게 되면 미리 보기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뒷면이고 이쪽은 앞면이죠. 네, 양쪽에 다 가공이 됐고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이게 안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선들이 이렇게 여기가 지금 거의 구멍이 날랑말랑 하는 곳들이에요. 그러면 아까 뒷면에서 마지막으로 요 부분, 요 선 부분을 이렇게 따낼 겁니다. 이렇게 따낼 거예요. 그리고 따내는 거는 프로파일로 따내겠죠. 여기 있는 이 프로파일로 따낼 건데, 이렇게 따내면 얘까지 다 잘려, 잘리거든요. 탭까지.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별도로 탭을 좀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프로파일로 가공 깊이를 처음에 시작 깊이를 저는 한 사 밀리미터 정도 주고요. 처음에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놓고 가공 깊이를 십칠이니까 한 십삼 밀리미터 정도를 주면 비트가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게끔 가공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구는 end mill 육 밀리미터 선택을 하는데 패스 깊이를 저는 십삼 밀리미터를 그대로, 아이고, 십삼 밀리미터를 그대로 줄게요. 요 십삼 밀리미터를 한 번에 들어가도록 적용을 하시고 선택하시면 패스 깊이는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가공 벡터는 외측으로 가공을 할 거고요. 아까 탭 줘야 된다 그랬죠? 투디비로 넘어가서 공구 경로에 탭 추가를 할 거고요. 탭 편집을 눌러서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탭을 쓰리디 탭으로 놓으면 탭이 조금 작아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일반 탭으로 놓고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계산, 계산을 해보시면 선택 공구 경로 미리 보기 이걸 하시면 이렇게 뚫리죠. 네, 그럼 여기까지가 되면 이렇게 돌려서 살살살 돌려서 보시면 이제 쓰리디 가공이 완료가 된 겁니다. 양쪽을 가공을 해서 이 점 오 디, 이 점 오 디 해서 쓰리디 가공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공구 경로 저장을 해야 되겠죠. 닫기 누르시고, 자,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씨엔씨의 베드면에 먼저 구멍을 뚫어야 된다고 했죠. 요 세 개를 아까 요거까지. 그게 이 드릴 일이었죠. 요거를 먼저 저장을 할게요. 이거는 저는 엑시옴으로 할 거니까 엑시옴으로. 그래서 요거 드릴 요거 한 가지만 공구 경로 저장 해서 저는 바탕화면에 어, 드릴 일 이렇게 했으면 요것만 먼저 저장이 될 거고요. 이번에는 윗면으로 가서 이번엔 요거는 이제 부재를 하는 거죠. 부재. 그럼 요것과 요 황삭 두 가지는 같은 비트를 쓰기 때문에 한꺼번에 저장을 해볼게요. 같은 비트를 쓰기 때문에 공구 경로 저장 해서 이번에는 위쪽 up 다시 일 이렇게 하시면 처음에 요거 두 가지 황삭까지 드릴과 황삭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만 따로 별도로 저장 해서 이번에는 up 다시 이 저장 이렇게 하시고, 이번에는 반대면 이거 드릴 제외하고 이번에는 황삭, 황삭만 공구 경로 저장 음, 다운 일 그리고 이번엔 요거 공구 경로 저장 다운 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이것도 다운 삼 이렇게 저장을 하시게 되면 공구 경로는 다 저장이 됐어요. 그럼 이걸 가지고 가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